버즈 노래는 오래돼도 올드하지 않다고? 버즈나 자드나. <laughs> 아, 내가 볼 땐 비슷한데? 둘 다 그냥 락 발라드잖아. 취향 차이라고? 취향 차이면 올드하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되지. 아닌가요? 올드하다는 표현은 좋은 표현은 아니야. 아, 올드한 건 사실이라고? 올드한 포인트 좀 얘기해봐요. 분위기? 분위기가 올드하다고? 아니, 버즈는 2000년대 가수고 자드는 90년대 가수니까 당연히 10년 차이가 나잖아. <laughs> 근데 무조건 올드하다고 하면 안 되지. 아, 그리고 내가 안 들어본 음악이라서 올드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락 음악을 많이 듣는 사람들은 락 음악 중에서 그 옛날 락을 들어도 옛날 락이라는 건 아닌데 그걸 올드하다고 표현하진 않아요. 그냥 옛날 락이네? 이렇게는 생각하지. 근데 아, 올드해 라는 표현 자체가 그냥 그거야. 아, 이 노래 진짜 되게 촌스럽고 이상하고 아, 진짜 별로다. 이런 비하가 담긴 게 올드하다는 표현 아닌가요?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 감성 있어요? 어떤 노래가요? 어떤 노래가 촌스럽지 않고 감성 있어? 자드 노래 근데 왜 올드하다 그래요? 올드하다라는 표현이 결코 좋은 표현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닌가요? 아, 그냥 옛날 노래 같아 정도가 아니고 아, 올드해. 그 올드하다는 표현 자체가 비하하고 싶은데 한국말로 비하하면은 너무 강렬하니까 사람들이 영어로 하는 거잖아. 아닌가요? 저는 그 올드하다는 표현 쓰는 사람들한테서 그런 뉘앙스를 항상 느꼈거든요. 올드해 이거 자체가. 아, 옛날 맞는데 그냥 옛날 감성이 있네요. 이거랑 아, 저 노래 올드해 이거랑은 뉘앙스가 다르지 않나요? 모르겠어. 비하 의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프라인에서 만난 사람들이 올드하다라는 얘기를 쓰는 사람들을 봤을 때 비하의 의도가 없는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좋은 뉘앙스는 아니죠. 아, 이거 올드해서 너무 좋아 이런 사람이 있나요? 아, 올드해서 별로야 라는 뉘앙스로 쓰잖아. 아닌가요? 낡았다라는 표현으로 쓰는 거잖아. 올드하다가. 그쵸? 올드 말고 다르게 써볼까? 아예 다르게 안 써도 돼요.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 많이 쓰는 표현 쓰면 되지. 아, 근데 제가 그 오프라인 상에서 누군가가 누군가를 올드하다라고 평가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게 좋은 뉘앙스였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아, 올드해서 너무 좋다. 나는 비틀즈 좋아하는데 비틀즈처럼 올드해. 뭐 이런 사람 있나요? 없잖아. 그쵸? 아닌가요? 양심적으로 생각해봐. 내가 과연 이걸 긍정적인 의미로 썼는가? 아닌가요? 뉘앙스가 있잖아요. 뉘앙스가. 그 사전적인 의미 말고 뉘앙스. 우리나라에서 당신이라는 말은 사전적인 의미로는 존중하는 말이에요. 근데 당신이 뭔데 이러면 그거 비하잖아. 그쵸? 그 뉘앙스라는 게 있어요. 아, 빈티지 매니아들은 올드하다는 말 칭찬으로 쓰기도 한다. 아, 뭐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요. 아, 고전적이다 정도는 좀 좋은 표현으로 쓰이죠. 클래식하다, 고전적이다. 이런 표현은 긍정적인 의미로 쓰죠.
아, 많이 한다고요? 아, 진짜 올드하다를 긍정적인 의미로요? 아, 진짜? 좋은 의미로 한다고요? 근데 그게 만약에 비틀즈 팬클럽이야. 비틀즈 팬클럽인데 아, 이 노래 되게 올드하고 좋아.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했어. 이러면은 뭐 비하가 아닐 수도 있겠죠. 근데 나는 비틀즈 팬인데 다른 사람은 그 요즘 가수 팬이야. 근데 그런 사람이 아, 비틀즈 노래 올드해. 이러면 이게 비하가 되는 거죠. 그 비하 뉘앙스로 쓰죠. 보통 그런 식으로 쓸 때는. 그죠? 뉘앙스가 좀 다르긴 한데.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냥 단순히 오래됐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었으면 올드하다는 표현을 쓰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근데 오래됐다라는 표현으로 뭔가 부족하니까 올드라는 표현을 사람들이 사용하는 건데 낡았다라고 표현하면은 대놓고 비하니까 올드하다라고 말을 하게 된 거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런 뉘앙스인 사람 많이 봤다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아, 비하 의도는 없다. 아, 근데 뉘앙스가 그렇게 들려요. 그렇지 않나? 예, 말로 듣는 게 아니고 이제 글로 듣는 거다 보니까 자꾸 올드하다 올드하다 하면은 약간 깔아내리는 느낌이랄까요? 아, 그렇게 평가를 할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내가 잘 모르는 곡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비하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정말 비하할 거면 낡았다. 근데 정말 비하를 하는 경우가 없으니까요. 어떻게 사람이 대놓고 비하를 하나요? 아니, 올드하다는 게 솔직히 긍정적인 표현은 아니잖아. 아닌가요? 아, 그냥 그런 감성이라고 생각했다. 올드한 건? 그래요? 말하자면 그거잖아. 아, 너 70년대 감성이네? 이런 느낌이잖아. 그쵸? 너 70년대 사람 같아. 이게 뭐 그 긍정적인 표현인가요? 아니, 물론 비하의 의미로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고 한데 그냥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아, 낡은 취향 좀 바꾸라고 한 적이 있긴. <laughs> 아, 그런가요? 묘한 뉘앙스가 있음. 맞아요. 묘한 뉘앙스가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이게 오프라인에서 그 말투로 들으면 올드하다는 게 어떤 뉘앙스인지 좀 더 그 갈릴 수는 있겠죠. 그쵸? 근데 이제 글로 쓸 때는 그런 게 전달이 안 되니까 보통 비하로 쓰는 경우가 더 많은 느낌이라 올드하다는 말이 그냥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아, 무서워요. <laughs> 아니에요. 올드하다는 표현 써도 됩니다. 근데 그냥 그렇게 보일 수 있다라는 거 정도는 알고 계시라고요. 시비조로 들려. 아, 시비조로 진짜 들려요. 그 말할 때마다 올드하다고 하니까. 시비 거는 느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아, 야, 그 얘기 듣기 싫은데 그만 좀 해. 아, 진짜 이상해. 이런 뉘앙스로 들린다고 해야 될까? 아닌가요? 그런 뉘앙스 아니었나요? 맞잖아. <laughs> 올드해. 네가 아무리 얘기해도 나는 그 음악을 들을 생각이 1도 없어. 이런 느낌 아닌가? 아, 저는 오, 그래. 칭찬 고마워. 아, 그래요? 아, 저도 막 그거로 막 뭐라고 하진 않는데 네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는 편이긴 한데 그냥 그런 뉘앙스 정도는 알고 있었으면 어떨까 하고 얘기를 한 거예요. 누군가한테는 그렇게 들릴 수 있고 저도 제가 안 좋아하는 음악 그렇게 들릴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어쨌든 말씀하시는 걸 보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분들이 꽤 계셔요. 전에도 한번 그래서 한참 얘기했었죠. 내가 자주 듣는 음악은 옛날 노래인데도 올드하지 않고 내가 안 듣는 음악은 되게 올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쵸? 한국어를 써야 돼? 옛날 노래 같아. 옛날 노래 같다는 기분이 왜 나쁘죠? 옛날 노래인데? <laughs> 사실이잖아. 근데 옛날 노래는 옛날 감성이 있는 건 맞아요. 제가 올드하다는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잘 쓰진 않는데 락 음악 같은 거 들으면 올드 락 분위기인 게 있죠. 그 올드 락이라는 그 옛날 락 분위기라는 게 있어서 딱 들었을 때 아, 이거는 좀 올드 락 스타일인데? 이런 곡들이 있긴 해요. 근데 그건 옛날 곡이니까 옛날 느낌인 거고. 그리고 요즘 노래인데도 일부러 옛날 노래 느낌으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죠. 일부러 그렇게 옛날 감성으로 만드는 노래들도 있어요. 아, 올드 락은 좋냐고요? 올드 락은 약간 장르 느낌 아닌가요? 올드팝, 올드 락. 이렇게 약간 장르로 묶는 느낌이라서 그냥 별 생각 없죠. 그냥 옛날 락 보고 저렇게 부르는구나. 그냥 이런 느낌. 근데 모르겠어. 올드하다를 칭찬으로 쓰는 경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적어도 칭찬은 잘 아니지 않나 보통? 올드한데 보이는 명작인가 봐. 아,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쓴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그러니까 하지만 난 싫어 이게 들어갔잖아. 그게 좋은 뉘앙스일 수가 없죠. 내가 싫은데? 싫다는 게 보통 일인가요? 싫다는 게 아 진짜 싫어 이건데, 그쵸? 아, 내 취향은 아니네가 아니잖아. 난 싫잖아. 그게 어떻게 긍정적인 의미가 될 수가 있죠? 마치 이런 느낌이잖아. 오, 대단하신데? 이런 느낌 아니에요? <laughs> 와, 대단하세요. 이게 아니고 오, 대단한데? 나는 싫지만 오, 대단한데? 이런 뉘앙스 아닌가요? 이게 어떻게 긍정적인 의미가 될 수가 있죠? 아, 맞아요. 개꼰대 같은 소리 그만해가 내푸는 <laughs> 경우가 잦다. 아, 맞네요. 아, 왜 말을 못해요? 그냥 분석이지. 분석한 거예요. 올드하려면 바로크 시대까지 <laughs> 가야 되나요? 바흐는 올드하다고 해도 되나요? 바흐 올드하다고 아무도 안 하잖아. 그쵸? 왜 바흐 올드하다고 안 해? 그게 진정한 올드인데. 아닌가요? 올드하다라는 말을 100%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부정적인 뉘앙스가 없는데 올드하다고 말 안 해. 그죠? 아, 맞아. 너희 어머니 올드하다면 화낼 거잖아. 맞잖아요. 아, 반어법이라는 게 있으니까. 아, 반어법이라는 게 있어서 올드하다가 칭찬이 될 수도 있는 건가요? <laughs> 어쨌든 그 사람 뉘앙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람한테 올드라고 하는 자체가 인간 실격이에요. 근데 왜 음악한테는 올드하다고 해도 되죠?
<laughs> 옛날 노래니까 올드할 수 있지. 당연히. 그쵸? <laughs> 근데 이제 자꾸 올드하다고 하면 그런 부정적인 뉘앙스가 담겨 있다는 건 맞다. 그쵸? 어쨌든 그렇고요. 하지만 올드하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내 말도 마음대로 못해? 이러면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자기의 목소리도 못 내는 건 말이 안 되니까. 하지만 자신이 말한 말의 뉘앙스는 알고 있어라 라는 말이죠. 그쵸? 앞으로도 올드하다는 말 많이 사용해주세요. 올드하다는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예전에 알고 지내던 친구 중에 강남에 사는 친구가 있고 강북에 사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강북 중에서 그 대개 북쪽 여기에 사는 친구가 있었어. 근데 그 북쪽에 사는 친구들 수가 한 4명 정도가 됐어요. 4명 정도가 북쪽에 살고 있고 강남에 사는 친구가 있고 저는 이제 그 중간에 살았죠. 근데 놀러를 오래. <laughs> 북한, 그러니까 서울의 북쪽. 그 강남과 강북으로 나눴을 때 강북이 아니고 그 강북 중에서도 그 되게 북쪽 있잖아요. 막 도봉구 이쪽 있죠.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부모님이 그 고깃집을 하시는데 같이 와서 고기도 먹고 냉면도 먹고 같이 놀자고. 그래서 놀러를 가기로 했어. 그래서 그 강남에 사는 아이하고 저하고 가는 길이 이제 그 겹치니까 그러니까 강남에 사는 친구가 이제 강 건너서 저를 만나서 이제 같이 간 거죠. 전철역에 딱 내렸어. 그 도봉구 어디라고 말을 안 할게요. 도봉구 되게 북쪽 어디에 딱 내렸어요. 네, 내렸는데 <laughs> 걔가 내리자마자 그 강남에 사는 애가 우와 이 동네 뭐야? 와 진짜 무슨 70년대 마을 같아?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그 말을 하는 걸 보고. 그래서 저한테 아 그렇지 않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와, 야 진짜 그렇지 않아? 나 이런 동네 처음 와봐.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70년대 잘 사는 편이야. 아, 그런가요? 50년대 안 나와서 다행인가요? 그러니까 강북 쪽에서도 이제 그 역이 특히 약간 좀 인적 드물고 이런 곳이긴 했어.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역이 출구가 두 개인데 저희가 나갔던 출구가 특히 그렇더라고요. 그 반대쪽 출구는 그 정도는 아니었어. 아니, 그러게 여기 되게 좀 시골 같긴 하다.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러고 나서 그 동네에 사는 친구들을 이제 만났잖아요. 4명이나 돼요. 그 동네에 사는 애들이. 같이 딱 만났는데 만나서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나 아까 역에 내려서 깜짝 놀랐잖아. 야, 무슨 70년대 동네인 줄 알았어. <laughs> 이러면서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나머지 친구들 표정이 진짜 아, 그래? 막 이러는데 와, 진짜 좀 되게 좀 아, 이게 뭐지? 이런 표정이더라고요. 제가 다 미안했어.
아, 대리수치 느껴져요. <laughs> 그쵸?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무례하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아, 저는 저한테 말한 것까지는, 아, 저도 그 동네 사는 사람이 아니니까 제가 그래도 편하게 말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어떻게 그 동네에 사는 애들 앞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laughs> 더군다나 우리보다 다수인데 <laughs> 그렇게 말해도 되나요? 아, 너무 실례잖아. 그쵸? 갑자기 그 생각나. 그게 올드하다의 뉘앙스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 <laughs> 올드하다가 이런 느낌 아닌가요? 그래서 생각났어. 남자였으면 린치당했다. 남자였는데? 저 빼고 다 남자였어요. 거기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남자였어. 저 빼고. <laughs> 아, 근데 그 동네에 사는 아이들이 좀 나이가 더 어렸어요. 그 올드하다는 표현 한 애가 형이었어. 그래서 이제 형한테 아무 말도 못한 거죠, 애들이. <laughs> 근데 아, 진짜. 와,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 <laughs> 형이 그런 말 했어. 아, 어린 사람이 한 줄 알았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도 그 생각했죠. 얘네들 상처받게 형이 저래도 되나? 이런 생각을 했죠. 형이 나이값 못했나요? <laughs> 눈치 없는 놈이야. 아, 그래요. 눈치 빠른 꼬맹이가 낫나요? 눈치 없는 놈보다. 아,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네요. 갑자기 생각났네요. 그때 진짜 충격받았었거든요. 어떻게 저런 말을. 그쵸? 시골을 시골이라고 부를 만한 이유가 있다? 아, 근데 70년대인 줄 이거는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 <laughs> 표현을 그러면 안 되지. 그냥 좀 시골 같아서 놀랬어. 요 정도면은 그래도 그렇게 충격적이진 않은데, 그렇지 않나요? 심지어 같은 서울이야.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제 친구한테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제 친구가 청량리에 봉사활동 다니는 곳이 있어서 그 자기 아는 남자애를, 강남에 사는 남자애를 데리고 갔는데 걔가 청량리역에 딱 내리더니 아, 이 동네 진짜 뭐야? 아, 막 이러더래요. 그러면서 되게 좀 뭔가 그 구질구질한 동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더래요. 청량리를 보고. <laughs> 아, 그래서 친구가 되게 정 떨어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왜 내뱉죠? 같은 서울인데 심지어 차 타고 5분 거리인데. <laughs> 자기가 사는 압구정동과 뭐가 그리 달라서. 아, 제가 볼 때는 압구정동이나 청량리나 그냥 둘 다 비슷하게 구질구질 하거든요. <laughs> 구질구질. <laughs> 아니, 구질구질하다는 좀 그렇고, 그냥 복잡하거든요. 북적북적 하잖아. 제가 볼 때 그냥 비슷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표현을 하면 안 되지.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아니, 그 사람의 표현을 제가 빌린 거고요. 구질구질은 아니고 그냥 둘 다 좀 복작복작 하잖아요. 그쵸? 사람 많고. 맞아요. 단어 선택이 중요하죠. 그 사람이 와서 그냥 아, 여기는 되게 약간 좀 시장 분위기네. 뭐 요 정도만 얘기했어도 구질구질하다 가면서 약간 아, 이런 데는 이제 그지들이 사는 거야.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대요. 거지라는 표현도 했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친구가 진짜 충격받고 약간 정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썸남이었는데 되게 정 떨어지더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걸 당당하게 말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개념이 없는 거죠. 정말 이상한 사람이라는 거지. 그쵸? 생각은 할 수 있어. 근데 그걸 당당하게 내뱉는다는 것도 다른 문제죠. 혐오 발언을 당당하게 한다는 건 생각이 진짜 좀 이상한 거예요. 그 뇌구조가 이상한 거야. 그쵸? 뇌가 깨끗한 친구였어. 그러게요. 단어 선택은 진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같은 말도 그 기분 안 나쁘게 할 수 있는 거고요. 팩폭을 해도 기분 안 나쁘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막 팩폭 같은 걸 하면 그걸 되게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오, 저렇게 팩폭을 할 수 있다니. 나도 저거 보고 배워야지. 이러면서 저를 따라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구분을 못하고 이상한 팩폭을 해요. 저는 팩폭을 하더라도 선을 지키거든요. 그 사람 그 기분 안 나쁘게. 아닌가요? 아닌데 네가 말하는 거 진짜 기분 나쁜데 이런 분 계세요? <laughs> 예의 지키면서 팩폭을 하는데 그런 거 구분 못하고 팩폭은 그냥 무조건 이상하게 개념 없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그쵸? 아, 사회성 부족을 구분해야 된다. 아, 맞아요. 예의는 지켜야지. 선은 넘지 말아야지. 그쵸? 아, 올드가 기분 나쁘다고 했는데 사용하라고 하니까. 기분 나쁘다기보다는 안 좋은 뉘앙스로 들린다가 맞는 거죠. 안 좋은 뉘앙스로 들리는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욕도 아니고 사용할 수도 있지. 그거는 자율에 맡기겠다인 거죠. 올드 사용하면 밴 뭐 이런 규칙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 방에. 그쵸? 욕도 아니고. 그리고 나는 비하의 의도가 없었다라고 하는데 제가 그 뭐 입을 틀어막을 수 있나요? <laughs> 아, 덜덜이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니에요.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뉘앙스가 부정적으로 들리긴 하는데 본인이 이거만큼 찰떡인 표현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거죠. 욕도 아니고 그 비속어도 아닌데, 그쵸? 아, 농담으로 말한 거 아니고 진짜 사용하셔도 돼요. 그 얘기할 수도 있지. 내가 올드하다고 생각하는데 어쩌겠어. 그쵸? 아닌가요?